네, 안녕하세요. 하이명리입니다. 네, 잘 지내시죠? 어, 오늘은, 오늘은, 어, 갑, 갑목일간하고, 네, 을목일간 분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병오년 새해 운세를 한번, 어, 준비해 봤습니다. 네, 늘 감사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그 제가 일단 이건 한번 써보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네, 갑인 일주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갑오 일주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갑술, 그죠? 음, 갑술 일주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갑신 일주 계시고요. 음, 갑자 일주 계시고요. 갑진 일주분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을목도 제가 이제, 어, 필요가, 필요, 이, 이 썰, 쓸 필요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음, 꼭 쓰겠습니다. 쓰고 시작할게요. 음, 좀 양해해 주세요. 자, 을목일주분들은, 자, 을해일주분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을묘일주분들 계시고, 음, 그 다음에 을미일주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을사일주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을유일주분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을축일주분들 계세요. 음, 이렇게 총 열두 분이 계신데, 자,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이천이십육 년하고 관련해서, 어, 공통적인 걸 말씀드릴게요. 공통적인 거. 이 열여섯 분, 아, 열두 분에 있어서 공통적인 측면을 일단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죠? 음, 갑, 갑목일간 분들하고 을목일간 분들. 자, 첫 번째, 음, 이런 거예요. 음, 자, 갑인일주분들하고 갑오, 갑술, 어, 그리고, 어, 을묘, 그 다음에 을미, 을사일주분들은 이 공통적인 측면이 더 강합니다. 음, 자, 다시 한번 제가 공통적인 측면을 말씀드릴 건데, 그 공통적인 측면도 어느 분들한테 강하게 더 나타나, 나타날 가능성이 높냐면, 갑인일주분들, 갑오일주분들, 갑술일주분들, 그 다음에 을묘, 을미, 을사일주분들한테 더 공통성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음, 그 공통성이 다른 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 안 드렸던 다른 여섯 분들은 조금 상대적으로 덜한 거지 나타나기는 합니다. 어, 그런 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덜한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어, 더 상대적으로 그 경향성이 높을 수 있다. 왜냐면 일주만 놓고 제가 본 거기 때문에. 음, 그렇습니다. 자, 어떤 공통성이 있냐면 첫 번째, 적극적으로, 자, 적극적으로 모든 분들이 적극적으로 돈을 버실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음, 적극적으로. 이게 적극적이라는 말이 중요하겠죠? 돈을 번다는 건데 그냥 앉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음, 되게 손발이 바쁜 거죠. 음, 바쁘게 움직이셔서 돈을 버는, 움직이신 만큼 돈을 벌게 되는 좋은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어, 사업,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사업 확장을 또 도모하실 수가 있어요. 음, 사업 확장을 또 이렇게 계획하셔서 실제로 실행으로 옮기는 과정까지 경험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적극성이 아무래도 잘 발현이 되고, 음, 그로 인해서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까지 이어지는 상당히 다양하게 움직임이 많은 그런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음, 이렇게 이제 단어를 우리가 한번 나열을 해보면 이런 거예요. 변화, 변화를 꿈꾸실 수 있어요. 변화, 변화, 삶의 변화. 근데 이 변화의 정도는, 이 변화의 정도는 어, 제가 일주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적어도 갑목일간 분들하고, 음, 갑목일간 분들하고 을목일간 분들한테는 내년에 병오년에 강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일주만 보더라도 어, 갑인일주, 갑오일주, 갑술일주 이 세 분하고 을묘일주, 을미일주, 을사일주 이 세, 이 또 세 분한테 가, 더 강하게 나타나죠. 왜냐하면 이분들은 일주만으로도 충분히 그 성향이 어, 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인생에서의 변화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다. 근데 그 변화라는 건 적극성을 반영할 수 있고, 만약에 돈을 버는 쪽으로 어, 변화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지금 흐름이 그렇게 어, 진행되시는 분들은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죠. 움직이신 만큼. 그러니까 이 변화라는 건 지금의 어, 삶의 그 기반, 어, 삶의 기초가 배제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돈을 버는 쪽으로 많이 신경을 쓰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어, 경제활동을 하시기에 좋은 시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또 그러면 또 사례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 창의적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변화의 또 다른 예. 저는 이제 돈을 많이 버는 쪽으로 변화를 추구하시는 사업 확장을 하시는 분들의 사례를 말씀드렸고, 어, 또 변화를 이런 쪽으로 쓰시는 분들 계세요. 삶 속에서. 음, 창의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 어, 되게 많죠. 음, 뭐 기획을 하신다든지 새로운 걸 만드는 거죠. 어쨌든 그죠? 음, 그러니까 간단하게 무언가 만드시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어, 그게 무형의 것이든 유형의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어찌됐건 에너지가 그쪽으로 쓰일 수 있는 좋은 환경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예술을 하신다든지 뭐 음악, 악기를 연주하신다든지 다양할 수 있어요. 디자인을 하신다든지.
이런 일들, 뭐 춤을 추신다든지, 어, 춤을 또 이렇게 안무가도 계시잖아요. 요즘은 어, 전문적으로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좋은, 좋은 에너지가 어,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음, 그러니까 이 변화라는 측면이 이런 식으로 어, 또 음, 좋게 나타날 수 있다. 사실 창의적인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기존의 틀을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어, 좀 약간 노멀한 그런 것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창의적이다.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로 저는 생각하는데, 그래서 기획을 하신다든지 무형, 유형의 것, 예술, 음악, 디자인, 춤, 이런 안무가 업무를 하신다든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어, 활동량이 어, 좋고 음, 그리고 효율과 능률이 아주 올라가는, 그리고 생산 뭐 뭐라 뭐라고 할까, 양 양적인 측면도 증가합니다. 음, 양적인 측면. 그러니까 뭐 작품을 하는 한 개를 하시다가 평상시에 뭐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하신다든지 뭐 일주일에 이런 식의 개념이에요. 음, 작품 활동도 어, 양적으로 증가한다. 좋은 거죠. 음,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어, 그럼 다시 또 말씀드리지만 이런 변화의 측면을 두 가지를 말씀드렸네요. 제가 음, 금전적으로 일단 좋다. 음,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만큼 돈을 벌 수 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다른 변화의 측면은 어, 그 창의적인 업무를 하시는 분들, 어, 직업으로 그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또 좋다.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경향성은 갑인일주, 갑오일주, 갑술일주, 그 다음에 을묘, 을미, 을사일주한테 더 강하게 나타난다. 음, 그리고 나머지 분들도 그런 경향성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 글자가 어, 저는 모르기 때문에 나머지 여섯 글자가 만약에 받쳐주면 충분히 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주만 놓고 볼 때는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분류를 해드린 거고요. 자, 이렇고요. 음, 그래서 이제 또 이런 게 있어요. 또 변화를 한번 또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 변화에는 또 뭐가 있냐면, 어, 사회, 그 사회 공동체에 좀 영향을 많이 주시는 업무를 하시는 분도 있, 있을 수 있어요. 뭐 공무원일 수도 있고, 그죠? 음, 이 공무원이라는 건 좀 약간, 어, 권력형, 권력을 갖고 계신, 어, 뭐 다양한 권, 권력이란 말이 불편하시면 권한이 많은 분들, 권한의 어, 어, 밀도나 그런 어떤 중요도가 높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사회 공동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뭐 제도를 만드신다든지, 어, 그죠? 음, 법을 만드신다든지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죠. 음, 그런 분들한테는 어, 어떤 식이냐면 변화의 측면으로 본다면 어, 개혁, 그죠? 음, 개혁이나 변혁 이런 것들의 어, 좋은 아이디어가 어, 많이 떠오르는 좋은 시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새롭게 어, 어떤 뭔가 그런 제도를 만든다든지 이런 제도를 만들 때 합리적이고 좋은 제도가 잘 나온다는 뜻이에요. 음, 아이디어로. 음, 좋은 거죠. 음.
그래서 사회 전체에 좋은 영향을 끼치시는 거죠. 음, 그렇게 또 우리가 어, 이런 에너지를 쓸 수가 있어요. 음, 이런 분들은 권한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타인한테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어, 그런, 그런 측면에서 또 중요도가 높은 업무를 맡으시는 분들은 특히 더 좋은 아이디어를 제도나 법에 반영할 수 있다. 특히 이제 고위공무원들이 많이 그런 일을 하시잖아요. 그죠? 음, 그리고 뭐 법을 만드시는 분들도 있고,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변화라는 건 이런 측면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저마다 사회에서 맡으신 역할에서 그런 식으로 어, 활용도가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좀 간단히 얘기하면 좀 천재성이 나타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천재성. 이거는 이제 좀, 어, 다른 개념이죠. 음, 천재성. 어, 사실 그 명리학에서는 천재라는 개념을 인정합니다. 어, 천재라는 개념을 아주, 어, 그, 아주 그, 뭐랄까요. 음, 정확하게, 음, 분류를 하고 있고, 그래서 천재성도 발휘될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음, 그죠? 음, 뭐 과학자, 과학 업무를 하신다든지 뭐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이런, 이런 분들이야말로 어, 과학기술 이런 분들에서 또 천재성이 요구되잖아요. 어, 예술도 그렇겠죠? 음, 이런 데서도 어, 충분히 에너지를 좋게 쓰실 수 있는 어, 좋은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이런 것들, 이런 상황 이외에도, 음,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실행력이 높아진다? 음, 그러니까 실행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까 뭔가 아이디어, 그, 그 생각에 머물렀던 것들이, 음, 실제로 행동으로 어, 표현되는 거죠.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아주 간단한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어, 그건 가리지 않고 실행력, 실행하는 힘이 강해진다. 음, 그래서 어, 뭔가 이렇게 어, 몰아치는 힘, 그죠? 음, 좀 세게 얘기하면 몰아치는 힘도 강해지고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어, 뭔가 이렇게 어, 이렇게 주저주저 했던 걸 치고 나가는 힘, 어, 이런 식, 이런 힘도 강해집니다. 음, 기본적으로 내년, 내년에는. 그래서 인생에서의 큰 변화를 경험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고, 이건 여섯 글자나 대운이 결정하겠죠? 음, 인생에서의 큰 변화를 경험하시는 좀 변곡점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어떤 개념인지는 제가 좀 어, 표현을 잘 한 것 같고 분류를 해, 해드린 거고, 음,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제가 이, 항상 이 모든 그 현상에는 이면이 있거든요. 음, 명리학에서 항상 그걸 좀 어, 집중적으로 조명을 하는 편인데, 어, 감, 자, 좀 뭔가, 음, 조금 천천히 좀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하는 느낌으로 하면서 말씀드려보죠.
지금 제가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 분들의 어, 열두 분의 어떤 그 공통적인 특징 중에서 특히 어, 일주만 볼 때는 갑인일주, 갑오, 갑술, 그 다음에 을묘, 을미, 을사일주 분들의 경향성이 높고, 음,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린 경향성이 높고, 나머지 분들도 그, 그 경향성은 어, 여섯 글자나 대운에 따라 또 강해질 수도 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이렇게 공통적이다. 한마디로 공통점을 말씀드렸어요. 여태까지. 그런데 이 정도가 강하시, 강하게 나타나는 걸 경험을 하시는 시점은 특히 언제냐면 내년 여름입니다. 내년 여름이 되면, 어, 내년 여름 무렵에는 특히 더 강-, 봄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 늦봄부터 이제 슬슬, 음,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름에 한, 한층 더 이런 경향성이 더 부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명리학에서는 항상 그, 어, 반대편의 측면도 늘 고려한다고 했잖아요. 이때 필요한 건 뭐냐면요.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어떻게 보면 견해인데, 이게 바로, 어, 견해라면 견해, 좋은 활용하실 수 있는 측면이죠. 어, 너무 중요한 건 뭐냐면 심사숙고하는 힘이 필요하세요. 이럴 때일수록. 행동력이 강해지, 심사숙고죠. 음, 행동력이 강해진다는 건 심사숙고할 여지나 에너지가 조금 덜해질 수 있다는 측면이고, 그 다음에 또 그 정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나친 긍정을 하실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나친 긍정성이 강하신 분들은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 분들 중에서 평성, 평상시에 지나치게 긍정적인 측면이 강하신 분들은 어, 그러니까 뭔가 했을 때 한마디로, 어, 어떤 부정적인 측면을 간과하는 바람에, 음, 뭔가 이렇게, 어, 시행착오가 많으셨던 분들은 반대 의견도, 음, 내 의견과 반대되는 의견도, 어, 경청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음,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내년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년에. 그 다음에, 어, 좀 이렇게 차분하게, 세 번째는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견해죠. 제 견해. 이걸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활용하시거나 좀 가만히 앉아서, 음, 사유하는 시간, 음, 사유하는 시간, 이런 시간을 꼭 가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시끌벅적한 그런, 그런 환경이 자꾸 이제 연출이 되기 때문에, 어, 혼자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 뭐 이렇게 가볍게 산책을 하신다든지 그런 시간이 꼭 확보가 되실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사실 이 동영상에서, 음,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왜냐면 이런 현상은 분명히 나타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심사숙고하시고 뭔가를 하실 때, 음, 행동력이 앞서니까, 음, 제가 뭐 어떤, 어, 나쁜 어떤 뜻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닌 건 아시죠? 음, 심사숙고하는 힘을 좀 기-, 이렇게 평상시보다 좀 이렇게 챙겨주시고, 지나친 긍정을 하기보다는 반대 의견도, 음, 가족분들이나 주변, 어, 신뢰할 수 있는 사람한테 좀 반대 의견 혹시 있으면 경청을 해주시는 건 필수로 좀 해주시고요. 어떤 분야에 계시든.
그 다음에 사유하는 시간은 꼭, 그러니까 혼자 생각하는 시간, 한마디로 음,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어, 좀 시끌벅적한 곳으로 잠깐 벗어나서 음, 그렇게 산책을 하신다든지 고요하게, 그죠? 음, 그런 시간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렇게 하셔야 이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아요. 음, 명리학에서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건 바로 균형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어, 뭔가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제가 상당히 좀 긍정적인 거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어, 근데 이럴 수 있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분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음. 물론 이제 다른 일주도 그럴 수 있죠. 그거는. 근데 이제 제 말은 어, 내년에 특히 그런 일을 많이 경험하실 가능성이 높다. 음, 높다. 음. 갑목일간 분들 중에 제가 말씀 여섯, 여섯 분, 특히 기초, 그, 특히 일주만 볼, 보더라도 좀 경향성이 높고요. 나머지 분들도 그러실 수 있고요. 어, 회사를 그만둔다든지, 또 학생의 경우에는 다니던 대학, 예를 들면 대학생이라고 해볼까요? 대학을 어, 뭐 편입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기존 과, 전공을 바꾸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이것도 저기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변화를 자꾸 꾀하는 거죠. 근데 이 변화가 상대 자기 인생에 유리한지 불리한지 그 유불리는 어, 사실 나머지 여섯 글자고 대운이 결정하는 거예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어쨌든 이런 마음이 든다라는 거죠. 어, 회사도 그, 옮기고 싶고, 혹은 회사를 다니시다가 사업을 하시려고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사업. 그러니까 뭐 대, 학생의 경우에는 어, 대학교를 뭐 그만두고 다른 대학으로 간다든지, 뭐 시험을 다시 준비한다든지 이러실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다. 음, 그럼 뭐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음, 심사숙고 하셔야 되죠. 음, 그리고 지나친 긍정하지 하시면 안 되고 반대 의견 경청해 주시고 사유하는 시간 꼭 가지셔야 됩니다. 음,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전체적인 어, 어떤 흐름이나 메커니즘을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좋은 얘기를 더 해드릴게요. 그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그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 분들, 여성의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또 이게 좋은 시기냐, 어떤 시기냐면 또 출산을 하실 수 있는 좋은 시기예요. 음, 또 자녀를 사랑하는 아들, 딸들을 어, 이렇게 음, 만날 수 있는, 출산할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또는, 또는 어, 결혼을 안 하신 여성분들은 결혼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내년에. 음, 내년에 결혼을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결혼, 뭐, 어, 뭐 출산을 계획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출산하실 수도 있고, 음, 또 결혼 안, 하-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결혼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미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분들은 자녀와의 시간이 어, 되게 어, 밀도나 어, 정도가 어, 높아지는, 자녀와의 시간이 자녀와의 시간이 어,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는 그런 또 좋은 어, 대화도 많이 하고 또 활동도 많이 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또 좋은 게 또 있네요. 그동안 혹시 건강이 조금 안 좋으셨던 분들은 건강이 또 회복이 좀 될 수 있어요. 음, 건강이 좀 우상향하는, 건강이 좀 다시 회복되는, 건강이 우상향하는 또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복기에 들어오는 거죠. 공-, 건강이. 그죠? 음, 좋은 시기네요. 건강이 그동안 안 좋으셨던 분들은 어, 그럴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한번, 음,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어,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 분들이 누구냐면, 음, 갑자일주 분들. 자, 갑자일주 분들은 조금 뭐를 신경 쓰시면 좋냐면, 다른 일주 분들은 어, 가능성이 좀 덜하지만 특히 갑자일주 분들은 어, 배우자나, 음, 배우자나 어, 뭐 약혼을 앞두고 계신다든지 이런 상황이시라면, 음, 상대방 그 이성과의 관계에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음, 좀 트러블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을묘일주도 그렇습니다. 음, 을묘일주 분들은 어, 갑자일주 분들보다는 좀 덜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음, 서로 어, 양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을해일주 분들은, 을해일주 분들은 어, 되게 그 좀 낭만적인 어, 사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음, 새롭게 연인이 생기는 그런 식으로 어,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공통적인 측면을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음, 공통적인 측면을 많이 말씀드렸고, 어, 이제 또 제가 그, 또 그 개별적인 일주마다 또 생각나는 걸 정리를 해서, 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